스트레칭으로 가볍게 시작해서 줄넘기도 하고 또 복싱도 하고 이게 제 생활이 된 것 같아요. 몸도 가벼워지고 이제 기분도 좋아지고 또 땀 흘리는 그런 기분이 전 좋은 것 같아요. 아, 오늘 화보 촬영이 있거든요. 같이 가보실래요? 수분 제품을 많이 발라주는 편이고요. 또 제가 운동하면서 상처가 많이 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상처나 흉터 관리도 평소에 잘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 이건 제가 찾아낸 방법인데요. 이렇게 소량만 짜서 발라주면 금방 마르고 또 흉터 치료도 하면서 그 위에 바로 메이크업도 할 수 있어요. 모르셨죠? 음, 깨끗한 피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근데 운동하다 보면 흉터가 생길 수 있잖아요. 전 그럴 때는 항상 흉터 전문 연고제를 바르면서 피부의 자신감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 하루에 두 번씩 바르니까 진짜 눈에 띄게 좋아지더라고요. 이렇게 남들의 시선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볼 때 당당한 자신감이 가장 아름다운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